안녕하세요. 다나명상센터 대표 이유안입니다. 오늘은 사랑과 미움에서 벗어나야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금강경에 쓰여 있는 그 금강경을 지니고 실천하면 그 항하수 모래알 만큼의 그 많은 금은보화로 가득 찬 그 이상의 한량없는 복덕을 받을 것이라는 그 말씀은 정말 사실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랑을 할 때는 항상 미움이 따라다니고 감사함, 미안함, 후회, 미련, 또 살고 싶기도 하고 살고 싶지 않기도 하고 슬픔도 있고 기쁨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감정들을 갖게 되는데요. 사랑만으로 가득 차 있으면 이제 그런 잡다한 감정들이 많이 사라져 갑니다. 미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미워할 만하니까 미움이 일어나는 것인데요. 이 미움이 존재하는 한 나 자신을 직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미워하는 대상에게로 내 마음이 빼앗겨 버린 것이거든요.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또 미워하고 이것의 반복이 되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은 꼭 미워하게도 만듭니다. 이 미움을 해결하는 방식을 여러 가지로 사용해 보았을 것인데요. 어, 심성이 착하시거나 어, 사랑이 많으신 분들은 대부분 더 많이 포용하거나 자기 마음을 삭이거나 또는 사랑을 더 많이 베푸는 방식으로 많이 해결해 오셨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만 이 방식으로는 궁극적인 해결이 되지 않는데요. 불교에서 금강경은 이제 무상의 도리를 가르치기 때문에 어, 미워하는 대상은 인상이라고 해서 그 내가 만든 어떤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미워하는 대상이 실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금강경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궁극적인 해결책으로 가는 다리인데요. 내가 앞에 있는 상대방을 미워하고 있어서 괴로운데 그 상대방이 아니라 실제로는 내 마음이다. 그 상대방이 바로 내 마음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미워하는 대상이 사라지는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들어낸 것인데요. 그럼 실제 그 대상은 어디에 존재하는지는 이제 그 사람 본인도 모르고 또 우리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미워한다는 감정이 참으로 허망한 것이죠. 도대체 미워하는 그 대상은 누구일까요? 이, 그래서 이, 아, 미워하는 그 대상이 결국 내 마음이다 하면 미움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래서 미움이 사라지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알았는데 해결되지가 않고 미움이 일어난 그 상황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누군가가, 내가 사랑하는 그 누군가가 나를 정말 괴로운 죽음과도 같은 상황으로 내몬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의 미움은 정당하지만 또한 허망한 것입니다. 이 상황에 저항하고 싶은 또 에고의 작용이 강렬하게 일어나는데요. 슬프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이럴 때 그 저항을 완전히 멈춰야 됩니다. 이 저항은 에고의 작용, 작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계속되면은 상처를 계속 긁는 꼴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어, 아, 이것이 에고의 저항이구나 하고 저항을 멈추면 에고가 사라져 갑니다. 에고는 허상이기 때문에 죽어도 아무런 해가 없습니다. 그 뒤에 오직 자유만이 남는데요. 왜냐하면 에고는 어, 에고가 사라지면 이제 진짜 자기 자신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 어, 미워하는 상대방에 대한 내 생각이 사라지고 또 나의 에고의 저항도 사라지면 그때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에는 지혜만이 그 존재감을 드러내는데요. 나의 사랑에는 그 제가 되돌아봤을 때 너무 사랑을 많이 했다는 것 외에는 아무런 결핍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미움조차도 포용한 사랑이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 사랑이 너무 지나친 것도 결핍이 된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마다 이 세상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각기 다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누군가를 미워한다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은 사실은 어, 일어나지 않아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두렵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미 사실은 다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그 일어난 일이 다시 계속 반복될까 봐 두려운 것이거든요. 근데 그 상황이 왜 일어나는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충분히 자각하게 되면 더 이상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이미 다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이 다시 반복될까 봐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허망한 생각인데요. 사실은 이미 모든 것은 더 이상 더 나빠질 수 없을 정도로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겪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두려움이 계속될까요? 이 두려움은 우리가 일어난 일에 대해서도 이미 일어났는데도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의 정체가 모두 드러났다는 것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두려움은 모두 자기 자신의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 그 정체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두려움의 대상이 다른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사랑에 대한 집착이 매우 강했기 때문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이 천착된 까르마였는데요. 사랑이 매우 많으면서도 또 한 사랑에 대한 집착도 매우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까르마가 저에게는 결핍으로 작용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을 매우 무서워했기 때문에 미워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미움이 홀로그램을 향한 허망한 것이라는 걸 알고 그 미워하는 그 대상이 실제 그 대상이 아니라 내 마음이라는 알-, 것을 알고 난 이후로는 미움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보고 아, 이제 미워하지 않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니까 매우 자유로워졌습니다. 보통의 이 세상은 애착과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애착이 또 미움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사랑과 미움이 항상 같이 다니는데요. 애착이 떨어진 진짜 사랑은 이 지구상에 매우 흔, 희귀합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무엇일까 하는 질문은 사실 나 자신은 누구일까라는 질문과 같은 질문이 됩니다. 대상이 사라진 이후에 하는 사랑, 그것이 과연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불교의 모든 가르침은 가짜와 진짜에 대한 구별에 대한 자각입니다. 그래서 가짜를 버리면 그때서야 진짜가 그 정체를 드러내고 그것은 이제 생각의 차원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은 사랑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진짜의 사랑은 잘 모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의 사랑은 대상도 사라지고 에고도 사라진 이후에 남는 순수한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